상 닦는데도 그릇을 깨트리냐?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. 그걸 네가 왜 치워? 본인이 직접 하게 놔둬. 맨날 실수하고 할 줄 아는 게 없어. 네가 좀 제대로 얘기해. 결혼한 지 꽤 됐는데도 이렇게 서툴러서야 원.
그래, 이참에 나도 할 말 좀 하자. 너 대체 뭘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야? 이거 다 돈 주고 산 건데 깨뜨리면 우리 엄마가 또 속상하시잖아. 우리 엄마가 너 나이 때는 말이야. 일도 하시면서 집안일 다 완벽하게 하셨어. 넌 도대체 뭐야? 그래서 말인데 지금부터 집안일 아무것도 안 시킬 거야. 여기 앉아서 반성이나 하고 있어. 집안일은 엄마가 다 하면 돼.
아니 뭐야.
너는 뭐 할 것도 없어. 엄마가 우리 집에 사시는 것도 다 우리를 위해서 도와주시려고 오신 거니까 괜히 민폐 끼치지 말고 넌 그냥 가만히 있기나 해. 게다가 우리 엄마가 처음 오셨을 때 너한테 뭐라 하셨어? 친딸처럼 대하겠다고 하셨잖아. 저기 친딸도 간식 처먹고 있는데 너도 얼른 가서 간식이나 처먹어. 자, 얼른 쇼파로 가. 엄마 나 출근할 테니까 딸들 잘 보살펴주고 있어.
몇 시간 후.
미연아, 아직도 설거지를 안 하면 어떻게 하냐? 내가 하기를 기다린 거야.
아, TV 보다가 깜빡했어요. 얼른.
아, 잠깐만. 나 참 내가 또 말해야 돼. 자, 내가 다시 얘기할 테니까 잘 들어. 너 저 많은 설거지 해봤어? 우리 엄마는 저거 5분도 안 걸려. 너 그렇게 할 수 있어? 또 설거지하다가 그릇만 깨트릴 거잖아. 세제는 또 세제대로 엄청 쓸 거지? 혼내는 거 아니야. 엄마 앞으로 이런 일은 얘한테 시키지 마. 얘는 그냥 할 줄 몰라.
못해도 해야지. 얘가 안 씻으면 내가 다 하라고?
그럼 엄마도 하지 마.
식기세척기를 사버린 남편.
우와, 식기세척기다. 나 하나 갖고 싶었어요. 언제 샀어요?
엄마가 겁나 하기 싫어하니까 하나 샀어.
그럼 너무 편하겠다. 여보 정말 고마워요.
어때, 이렇게 다 해결됐잖아. 앞으로 누구도 설거지 안 해도 돼.
흥.
어머님은 좀 화나신 것 같은데요?
엄마가 왜 화를 내? 내가 더 화나? 하루 종일 너한테만 트집 잡고. 미연이 너도 좀 당당하게 굴어. 밥을 꼭 너가 해야 하고 집안일도 너가 다 해야 해. 애기도 보고 너도 조금이라도 일하려고 하는데 말이야. 거절할 건 거절해. 엄마 말 다 신경 쓸 필요 없어.
알았어요.
바로 다음 날.
미연아, 아침 안 만들고 어디 가냐?
어머님이 직접 차려 드세요. 제가 꼭 다 할 필요는 없잖아요.
잠깐만 기다려. 가는 길에 택배 좀 붙여줘.
아래층에 바로 있으니까 직접 가서 하세요.
쟤 갑자기 왜 저래?
다 민수가 시킨 거야.
제가 잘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